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이브코인 관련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저희 코인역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하이브는 트론 재단의 인수합병을 통해 스팀 토큰 공급량의 팔십 퍼센트를 확보한 것에 반발해 스팀 커뮤니티 중심 하드포크에 의해 새롭게 탄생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하이브 플랫폼은 하이브와 하이브 달러라는 두 개의 토큰을 사용하며 하이브는 플랫폼의 기능 업그레이드 위해 하이브 달러는 플랫폼 내 보상수단으로서 활용됩니다. 기술적인 특징으로는 하이브는 위임 지분 증명 방식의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데요. 해당 알고리즘 내에서 토큰 보유자들은 검증자를 선출하고 선출된 검증자들은 블록 추가에 대한 검증을 대가로 하이브 달러를 지급받습니다. 거버넌스 투표 참여를 위해 유저들은 삼십 일 전부터 토큰을 lock up해야 되는데요. 이를 통해 트론 사건과 같은 중앙화 거버넌스 공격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고 하죠. 하이브 차트 보시면 현재 뭐 특이한 호재 내용 없이 이렇게 저점 구간 찍고 나서 상승과 하락 이렇게 횡단 구간 걸쳐주다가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 나와주는 모습 확인되실 건데요. 시간 관계상 이 빠른 정보를 전달해드리기엔 한계가 있어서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서 하이브에 대한 정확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저희 운영하는 소통방 입장하시면 뭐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뭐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